2019년에 머물러도 괜찮아?
할아버지인데 혼자 사신대.
아, 진짜?
나이를 많이 먹으면 말도 많아지나요?
하남자 책 안 벗.
김치찜에 물 좀 부어주시죠.
약간.
여러분, 티켓 확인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저에게 어떻게 생겼죠? 어떻게 생겼죠?
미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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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션이다.
어떻게 생겼나요?
쥐같이 생겼네.
네, 다 빠꾸예요. 들어가세요.
자, 5, 4, 3, 2, 2, 1. 여러분, 스탑, 스탑. 끝.
왠지 예쁘다.
갑자기 머리를 묶어네.
혹시 저랑 사귀어 주시겠습니까?
안 돼요. 저 이미 임자 있어요.
여기 있습니다.
형 목소리 아껴, 아껴, 아껴.
알았어. 아.
던져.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워.
한이야. 월월.
나는.
자, 우리 팀.
나 오늘 나 어때? 아름다워?
뭘?
아름다워? 뭘? 현진아! 나 오늘 어때? 나 오늘 어때? 어때?
미션이다 저거.
아, 이거 못하죠.
항상 똑같이 어때?
어딘가 잘못 주차됐어.
승민아!
장난이야. 사랑해.
오케이. 자.
벌레.
네. 누구요? 저요?
아니요. 다리. 아니, 쳐다도 안 봤어요. 괜히 찔리지 마세요. 찔리지 말라고.
왜 찔려 하는지.
대뜸 저 부르는 줄 알았어요.
미안해지네, 벌레라고.
아, 너무 웃겨.
한신은 그냥 약간 좀 재능 벌레?
벌레요?
뭐 재능.
난 또 벌레야.
동네 북이야 지금.
야, 벌레 출연.
알았어.
선생님 갑니다, 여러분.
하나. 왜 그러니? 항문에 벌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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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!
벌레 막아. 벌레 막아.
이거 한이 골라야 되기 때문에.
아니, 본인이 걸 줄 알고.
일단 쓰레기통이 일단 무조건 한이기 때문에.
아, 그냥 할래 그냥?
근데 너무 한이를 지정해놓고 가는 거예요?
이게 지정 안 하려 했는데 여기 딱.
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거는 한이가 하는 게 어떨까, 형? 어?
아, 이거는 너무 한이에요.
너무 한이에요.
그냥 한이에요.
한이가 써져 있어요.
한이라.
내가 봤을 때 자기 목에 건다.
에이, 설마 숙소에서 누가 쓰레기를 버리겠냐. 야, 그래도 나는 적어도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노력은 해. 근데 그 노력이 잘 안 돼서 문제지. 자, 말해봐.
아.
뭐하지?
자, 경고.
경고. 형 수염 안 깎으면 진짜 아저씨 같은 거 알아? <laughs> 이겼다.
괜찮아. 야, 쟤는 지가 멋있는 줄 안단 말이야. 아니야,
자, 다음 리노와 현진.
한 번에 깎고 싶다고.
나 이민호랑 해야 돼?
돼지야!
한이가 속옷이 다 찢어졌다고 너 속옷 좀 빌려달래.
왜 나야? 왜 나야? 왜 나야? 왜 나야? 형, 왜 나야?
이거 이렇게 줄 순 있어도 빌려줄 순 없어.
빌려줄 수 있지.
아, 줄 순 있는데 빌려줄 순 없어.
나 빌려줄 수 있어.
아, 다시 내가 받아야 되잖아. 아, 빌려줄.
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 하나는
난 너가 내 침대 위에 발 올릴 때.
3번. 3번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봐. 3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닐 거야.
왜? 내 침대 위에 발 올릴 때 제일 무서워.
야, 나 좀 잘하지?
어, 형 나쁘지 않네? 안정적. 안정적. 야, backflip 하는 줄 알았어. 한 번 더, 한 번 더.
형. 야, 괜찮아. 부끄러워하지 마.
이 기본 줄넘기 할 줄 알아요?
기본 줄넘기는 할 줄 알아요.
기본 줄넘기 50개 가능합니까, 한 번에?
당연하지.
아이고.
약간
아, 정말로 정말로 줄 넘기네요.
힘들게. 야, 줄이
이 상태로 100개 하는 거 그거 진짜 인정해줘야 돼요.
진심? 진짜 줄 넘기야.
이게 약간 이런 가볍게 스텝으로 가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
토끼 뛰니까 해니까.
네. 그럼 무릎에 무리가 가요.
아, 그치. 무릎. 이거잖아, 이거.
네, 그렇죠.
진짜. 아니야, 진짜 할 수 있어.
아, 장난치지 말고.
아, 진짜 오랜만에 해서.
진짜죠, 진짜죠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아, 바지가 폭이 넓.
바지 때문이야. 이거 좀 많이 충격적인데요?
아니야, 할 수 있어. 기다려봐. 나 옛날에 잘했어.
기본 줄넘기라도. 아, 근데 진심이라는 게 되게 마음이 아프네요.
근데 나 마음이
이렇게 뛰는 게.
배를
찍어내지 위전. I'm gonna storm storm 내 발자국 I'm strong.